개수대 사이에 검은 곰팡이 필 때 어떻게 청소하세요? 사실 식기에 너무 가까이 닿는 부분이기도 하고, 자, 이럴 때 먼저 스프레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오늘 제가 친환경 살림법으로 이 검은 곰팡이를 손쉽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em용액이거든요. em용액을 부어줄 텐데 이건 em용액 원액이에요. 오늘은 곰팡이 제거를 하기 때문에 물을 희석해서 사용하지 않고 em용액 원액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자, 이걸 이제 스프레이에 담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곰팡이가 있는 부분, 그 부분에 먼저 스프레이 채로 뿌려줍니다. 자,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뿌리면 아래로 그냥 흘러내려 버리잖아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두루마리 휴지인데요. 가정에서 사용하신 두루마리 휴지를 이렇게 그냥 한 금 그대로 이렇게 해서 길이만큼 이렇게 옆에 붙여주실 텐데요. 어, 지금 우리가 스프레이로 em용액을 좀 뿌렸지만 그 휴지가 떨어지는 것을 저기다가 이제 휴지에다 대고 em용액을 다시 뿌려서 머금게 해주시면 그 자리에 그대로 em용액이 이렇게 머금어진 채로 붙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대로 한 이삼십 분 정도 둘 거예요. 이렇게 휴지를 그 한 금 해, 그 한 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쫙 길이만큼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다 많이 물때가 생기는 게 바로 욕실 메지잖아요. 이렇게 검은 곰팡이 있는 경우가 꽤 있을 텐데요. 자, 이럴 때 역시 제가 친환경 살림법으로 이 em용액 원액, 그 발효액 원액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이걸 먼저 그 곰팡이 있는 자리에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어, 이제 두루마리 휴지 그냥 한 장, 여러 겹 할 필요 없어요. 그럼 오히려 떨어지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한 장을 그 곰팡이 있는 길이만큼 이렇게 끊어서 저기다가 이제 붙여줄 텐데요. 어, 미리 뿌려 놓았지만 또 em용액은, 어, 아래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두고, 어, 스프레이로 다시 em용액 원액을 뿌려주시면요, 휴지가 이렇게 잘 붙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 두 장, 세 장 겹치지 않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아시겠죠? 이게 무거워지면 어차피 또 아래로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그냥 한 장 길이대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em용액을 뿌려주시면 저대로 저렇게 원할 때까지 붙어 있거든요. 완전히 마르면야 뭐 떨어질 수 있겠지만 용액이 있는 동안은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휴지를 그 곰팡이가 있는 메지의 길이만큼 그냥 한 장만 겹치지 아니하고 요렇게 예, 해주고 이엠 용액 원액이 그대로 머금어져서 여기 딱 붙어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메지니까 안쪽에 좀 얇게 이렇게 좀 손으로 모양을 잡아 주셔가지고요. 그 자리에 원액이 확실히 흡수되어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손으로 좀 잡아주는 작업 해주시면 좋아요. 아까 검은 곰팡이가 꽤 있었는데요. 어, 이 상태에서 또 한 이삼십 분 곰팡이 정도에 따라 시간을 늘려가시면 되고요. 음, 한 최소한 이삼십 분 정도 있은 후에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제 시간이 흘렀고 제가 칫솔 가져왔어요. 그 청소용으로 안 쓰는, 못 쓰는 칫솔을 가지고 그냥 문질, 지금 보시면 아시죠? 이게 그냥 어디 그냥 문질러서 없어지나요? 제가 지금 세 개 문지른 것도 아니고 한 번 그냥 쓱싹 했는데 없어졌어요. 뭐 이때 이엠 원액 자체가 색깔이 있기 때문에 착색되지 않냐 뭐 걱정하시지만 아예 뭐 면이나 천이 아닌 이상은 착색 없어요. 물로 지우면 다 지워집니다. 그 아까에 비해서 색감 달라진 것도 보이세요? 곰팡이가 사라진 것도 보이겠지만 색감까지 깔끔하게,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균까지 미생물이 나쁜 균을 이렇게 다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니까 이 이상 좋은 게 없죠. 비포 애프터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다시 주방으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우리가 곰팡이 때가 끼었어요. 저도 스테인레스랑 대리석 사이 메지에 곰팡이가 저렇게 끼었는데요. 어, 저희 경우 부엌이 이렇게 따로 창문이 없고 집이 일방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엌 쪽에는 조금 있으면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뒀어요. 이렇게 쫙 막아뒀고요. 꼼꼼하게 이렇게 해둔 뒤에 역시 칫솔로, 네, 칫솔로 닦아주는데요. 이 안은 지금 칫솔 모 자체가 조금 들어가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욕실보다는 조금 더 많이 문질러 줬어요. 보시겠지만 대리석과 그리고 저 스테인레스 사이에 약간 단차가 있어가지고요. 그 소리 들어가기 어려웠지만 보시다시피 보이시죠?